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사관님께서 잘 설명을 해주셔서 어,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이, 어, 유월 십사일 날 출근을 해서 오전에 일을 하고 어, 그 오후에 이제 준비를 해가지고 비행기를 타러 나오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짐을 가지고 어, 이렇게 은평의 마을로, 저희 평화로운 집은 좀 위에 있거든요. 은평의 마을로 좀 내려가려고 가는데 거기에 살고 계신 장애인 한 분이 저를 보시더니 막 불러요. 그래서 갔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있잖아, 저기 있지? 대빵이. 그래서 대빵? 그래서 제가 좀 놀랬어요. 그래서 대빵? 어, 방에 누가 이분을 괴롭히는 분이 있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대빵이 누구예요? 그랬더니 있어, 대빵. 그랬더니 대빵이 오늘 버스 타고 비행기 타고 간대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서 제가 생각이 아, 은평의 마을 원장님을 지금 대빵이라 하는구나 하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대빵하고 같이 살고 있는 이은희 사관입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는 평화로운 집의 사무국장으로 또 우리 중증 장애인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이 평화로운 집에 오늘 오기 전에는 저는 동전주, 전주에 전주 영문과 동전주 영문이 두 개 있는데 동쪽에 있다 해서 동전주 영문이에요. 전에 시드니 영문에 오셨던 강태석 사관님께서 사역하셨던 곳인데 그곳에서 이제 그 사관님이 천일 기도를 시작하시고 사백 일 기도를 마치시고 저희를 거의 동전주 영문에 끌어다 놓으시고 가셨어요. 시드니 영문으로 오셔서 저희가 육백 일의 그 천일 기도를 이어서 했거든요. 그래서 저녁 여덟 시마다 모여서 기도하고 뭐 이렇게 이제 그 육백 일을 채우고, 어, 그 삼 년, 이천십구 년부터, 아니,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삼 년 동안 동전주 사역을 했는데 매일 저녁 여덟 시에 기도하는 게 쉽지 않았어요. 어, 막 저녁에 그 기도의 시간을 맞추려면 외출했다가도 부지런히 와가지고 저녁을 부지런히 챙겨서 먹고 치우고 그 다음에 또 성도들 오시기 전에 교회 가서 불도 켜놓고 준비를 해야 되니까 좀 바-, 바쁘게 했었고 어디를 외출을 해도 자유롭지 않게 이렇게 살았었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삼 년 정도 그 천일 기도 끝나고 또 그 다음에도 뭐 기도회, 기도회를 여러 차례, 어, 백 일 이렇게 여러 차례 진행하고 했었기 때문에 사실은 좀 지쳐 있었고 좀 힘들었었어요. 그런데 그리고 또 거기에다가, 어, 우리 홍봉식 사관님이 그, 어, 한국에서 영성생활부장을 맡아서 또 사역을 겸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분기별로 마가다락방이라는 기도 집회를 어, 영동에 있는 구-, 백화산 수련원에서 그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뭐 삼월, 오월, 뭐 칠월, 아니 구월, 십일월 이 정도 해가지고 일 년에 네 번씩 아, 이박 삼일 정도 되는 기도 집회를 계속 진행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천십구 년도 십일월에 기도회를 마치고, 어, 이제 돌아오는 길이었는데, 어, 그 본영에 계신 지도자께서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어, 좀 만나고 싶다. 어, 좀 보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무슨 일이시지? <laughs> 저희가 이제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때 소문에 은평의 마을이라는 곳이 있는데, 아, 구세군에서 거기를 위탁받아서 운영하려고 한다더라 하는 소문이 한국 그 구세군 그 사관님들 사이에 이렇게 소문이 좀 났었거든요. 근데 굉장히 큰 시설이다 하더라. 근데 저는 이제 거기에 대해서 정확한 정보는 없었어요. 은평의 마을이라는 시설을 들어보지도 못했고, 어, 그러했는데, 어, 갑자기 보자고 하시니까 조금 불안하더라고요. 아, 이 잘 모르는데 왜 부르시지? 이제 궁금했어요. 근데 내일 올라와라 이제 이렇게 하셔서, 어, 짐을 싸가지고 이제 그 다음, 그 다음 다음 날 마가 집회 끝나고 그 다음 다음 날에 이제 홍봉식 사관이 영국의 영성생활부장 국제회의가 있어서 출국하기로 이제 예매가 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짐을 이제 캐리어를 싸가지고 그 다음 날 올라가서 지도자를 만나 뵀어요. 그랬더니 이제 점심을 맛있게 사주시더라고요. 근데 그 맛있는 음식을 앞에 놓고 편안하지가 않은 거예요. 아, 이 어르신께서 우리한테 무슨 얘기를 <laughs> 하시려고 이 전주의 시, 시골에 있는 사관들을 부르셨을까 이제 좀 그랬어요. 근데 나중에 이제 은평의 마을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은평의 마을에 어, 세계 시설이 있어 그러시면서 여기는 어떻고 저기는 어떻고 우리 김한기 사관님께서 소개해 주신 것처럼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시냐고 그랬는데 그, 어, 거기에 보낼 사람이 필요하네? 이제 그렇게 <laughs> 말씀하셔요. 그래서 아, 그러세요. 그랬더니 근데 내가 어, 홍사관을 생각했어. 이렇게 얘기를 하셔요. 그래서 아, 저희는 그렇게 큰 시설을 운영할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저희보다 훌륭한 그 선배 사관님들이 많이 계시니까 그 사관님들을 보내주시면 잘 운영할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사실은 좀 겁이 났거든요. 큰 시설이라 하고 또 카톨릭에서 오랫동안 운영하다가 이제 내놓고 손을 털겠다 이렇게 한 시설인데, 아, 그러면 분명히 좀 어려운 일들이 있을 것 같고 그거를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까? 이제 둘이 그런 고민들을 좀 했었거든요. 거기를 누구를 맡기려고 하실까? 이제 이런 생각도 했었고, 근데 이제 그 본영 어르신께서 지도자께서 말씀을 하시니까 아, 저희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런 큰 시설을 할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이제 이렇게 좀 저희가 계속 그 순종하지 못했어요. 예, 순종을 했으면 좋은데 순종하지 못하고, 아, 저희가 좀 능력이 안 됩니다. 계속 거절을 했었는데 한 두 시간 정도 말씀을 나눈 후에 어, 그 지도자께서 나는 결정했어 <laughs> 이러시더라고요. 그럼 이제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거죠. 그래서 아, 그러시냐고 알, 알겠다고 그렇게 하고 이제 헤어져서 그 다음날 홍봉식 사관은 영국으로 출발을 하고 저는 이제 어, 전주로 내려왔습니다. 어, 그리고 일주일 정도의 그 회의 기간이 있는 동안에 저는 서, 대전, 전주에서 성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죠. 어떤 상황인지를. 어, 그래서 아, 이제 기도만 하면서 약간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일주일 기, 어, 기간이 지나고 홍봉식 사관이 돌아왔는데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거기에 있었던 일들을 저한테 잠깐 전해줬어요. 거기에서 여러 가지 회의도 하고 뭐 강의도 듣고 또 기도회도 하고 그렇게 해서 지냈는데 어, 마지막 날 이제 폐회하는 예배를 드리고 기도회를 이제 사관님들하고 이렇게 둘러서서 손잡고 기도를 했는데 마지막에 이제 서로 잘 가라 작별하는 시간이 있었잖아요. 그 시간에 벨레, 베네수엘라 어, 영성부장 사관님이 홍봉식 사관을 찾아와가지고 내가 너한테 할 얘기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그래서 무슨 얘기시냐고 이래 했더니 어, 내가 첫, 첫날 어, 사관님을 만났을 때 어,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을 주셨다. 그런데 내가 그동안 말을 전하지 못했다. 그런데 오늘 이게 마지막 헤어지는 시간인데 내가 오늘 너한테 이 얘기를 전해주지 않으면 내가 굉장히 후회가 될 것 같다. 이러면서 말씀을 주셨어요. 그 말씀이 뭐였냐면 여호수아서 일 장 구 절 말씀이에요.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 너와 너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 홍봉식 사관의 간증이었는데 그 간증을 제가 전해 들으면서 아, 하나님이 우리를 그곳에 보내셨구나. 마치 저에게도 주신 말씀처럼 제가 받았어요. 그래서 아, 이게 어, 이 은평의 마을이라고 하는 큰 노숙인 시설, 장애인 시설, 그 정신요양 시설이 있는 이곳을 한, 그 위탁받고 이곳을 운영하려고 하는 계획이 지도자께서 말씀하셨지만 이게 지도자의 그 개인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셨구나 하는 믿음이 생겼어요. 그리고 이 말씀을 저의 말씀으로 받았고 홍봉식 사관도 자기에게 하나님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아멘을 하게 됐어요.
저희가 두려웠죠. 근데 이제 홍목사관이 거기에서 어떤 표도 안 냈대요. 우리가 이런 시설에 발령을 이제 받을 것 같다, 이런 메시지도 하나도 전하지 않았는데 그 베네수엘라 사관님이 홍목식 사관에게 이 얘기를 해줄 때, 어, 저희의 그 두려웠던 마음들이 이제 어, 완전히 없어진 건 아닌데, 아, 하나님이 보내셨구나 하는 믿음이 생겨지니까, 그러면 보내신 하나님께서 감당할 힘도 주시겠지, 길도 열어주시겠지, 이러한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가 이제 그 은평의 마을로 갔는데, 저는 사실, 어, 사회복지 사역을 좀 오래 했어요. 그래서 여성시설, 어, 그 가정폭력을 당한 여성들이 있는 여성의, 여성의 집이라고 하는 시설의 원장도 했었고, 또 미혼모 시설이 있어요. 천안에 그 아이 혼자 키워, 키우고 있는 그, 어, 미혼모들, 아이들, 남편 없이, 배우자 없이 아이를 낳아야 되고, 그 아이들 키우고 있는 미혼모 시설에도 천안 새소망의 집에서 또 원장을 좀 했었고, 그리고 이제 노인 요양원 쪽에, 어, 노인 어르신들을 섬기는 그런 또 사역도 했었고, 또 노인 복지관에서 또 노, 그 사회복지 부, 그 부장으로, 사회복지 부장이 아니고 사무부장으로 또 사역을 했었거든요. 이렇게 구세군에서 하는 다양한 사회복지 사역을, 어, 사실 다른 사관님들보다 여러 부분을, 어, 경험을 했었죠. 그런데 제가 항상 다니면서 얘기한 게 뭐였냐면, 아, 그런데 나는 여성이랑 노인은, 어, 하겠는데 아동이랑 장애인 시설은 나는 정말 자신 없어, 이랬거든요. 아, 정말 자신이 없더라고요. 아이들은, 내 아이들 키우는 것도 사실 쉽지 않았는데, 그 또 엄마 아빠 없이 시설에 사는 아이들을 돌볼 자신이 사실 좀 없었고, 또 장애인들을 가까이 접해볼 기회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어, 제 입으로 어, 나는 아동시설이랑 그 장애인들 섬기는 일은 아우 나는 정말 못할 것 같아, 제가 이러고 다녔었어요. 그랬는데 저를 하나님이 그 중증 장애, 그것도 그 일반 장애도 아니고 중증 장애를 앓고 있는 장애 시설로 저를 보내셨어요. 거기는, 어, 이제 그 정말 그 지금은 법이 바뀌어가지고 뭐 중증, 경증 이런 단어를 사실은 이제 공식적으로는 사용하지 않거든요. 근데, 어, 그 이미지를 확실하게 전달하는 방법이 중증, 경증 이렇게 구분을 오랫동안 했었으니까. 근데 중증은 일 급, 이 급, 삼 급 이렇게 되고, 이제 경증은 사 급, 오 급, 육 급 이렇게 이제 분리가 되거든요.
중증이라고 하면 거의 자신의 몸을 마음대로 못 쓰시거나 어떤 누군가의 도움이 뭐 반 이상 아니면 전적으로 필요하신 분들이에요. 그런 분들을 제가 섬긴다고 하는 거는 상상을, 상상을 해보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 그 중증 장애시설에 보내졌잖아요. 그래서 그분에 이제 어, 가서 처음에 가서 인사를 한다고 갔는데 이 층에 생활실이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있어요. 근데 가니까 다 휠체어 타고 계세요. 누군가 이제 휠체어를 밀고는 다니시긴 하는데 바깥으로 나가려면 누군가 밀어줘야지 나갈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살고 계시고요. 이 층에 올라갔더니 어떤 분이 막 오시더니 이제 걸어요. 걷기는. 걷는 분이 저한테 오시더니 제가 이제 어, 안녕하세요 했더니 안녕하시냐 고개를 끄덕 하시면서 팔을 쑥 내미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월남전에 참전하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한쪽 팔은 이제 여기 손목 정도에서 없으시고 또 한쪽 팔은 어, 이 그 관절이 있는 부분에서 절단이 되셔가지고 팔이 이렇게 없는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팔을 쑥 어, 내미는데 그 절단된 팔을 제가 두 손으로 딱 붙잡으면서 이렇게 인사를 제가 환하게 웃으면서 하고 있었어요. 근데 아무런 거리낌이 없더라고요. 두려운 것도 없어요. 그, 그분이 그냥 늘상 만났던 분처럼 반갑게 제가 그 절단된 팔을 붙잡고 이렇게 붙잡으면서 막 흔들면서 인사를 했어요. 그, 성, 그 순간에 아, 하나님이 내가 이곳에 와서 이분들을 만나고 이분들을 섬길 수 있는 마음을 내게 주셨구나 하는 거를 깨달았고, 아, 이 일이 어, 정말 나에게 주신 사명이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지난 이제 올해 사 년째 어, 여기서 이제 은평의 마을에서는 노숙인들을 섬기고 저는 장애가 심하신 분들을 섬기고 있는데, 어, 그 처음에 가졌던 마음들, 이분들을 정말 사랑하고 섬기고 하려고 했던 그 마음들이 어, 이제 세월이 흐르니까 조금 흐려졌었거든요. 근데 오늘 저희가 이 캐나다를 방문하고 특별히 또 생각지도 않게 우리 김한기 사관님, 김은여 사관님께서 부족한 저희를 이렇게 초청해 주시고 또 여러분에게 어, 여러분을 이렇게 만나게 하신 것을 너무 감사드려요. 그리고 또 이렇게 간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제가 처음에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그 사명을 이제 세월이 뭐 삼 년이란 긴 세월도 아닌 그 세월 사이에 조금 흐려졌었는데 다시 한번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을 깨닫게 하고 일깨우고 전에 우리에게 주셨던 이 여호수아 일 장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신 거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우리 사관님 동부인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에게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께서 어떠한 경로로 또 언제 이 호주에 오셨, 오시게 됐는지 제가 잘 알지 못해요.
그런데 저희는 고국 땅에, 아까 기도하시면서 고국 땅에 이렇게 가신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어요. 그 말을 들으니까 아, 여기가 이방 땅이구나, 어, 고향을 떠나오신 분들이구나, 이런 생각이 다시 한번 들었습니다. 어떤 경로로 오셨고 지금 어떤 상황 속에서 생활하시는지 또 어떤 형편에 있는지 제가 잘 알지 못해요. 그런데 여호수아서 일 장 구 절에 말씀하신 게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말씀하셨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 홍봉식 사관과 저를 은평의 마을에 보낼 때 내가 함께 할게, 두려워하지 마, 담대해 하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지금 호주 땅에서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겪으실 수도 있고 또 한국 땅, 고국 땅보다는 좀 힘들고 불편한 부분이 많이 있으셨을 텐데 여기서 애쓰고 수고하시면서 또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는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두려워하지 마, 담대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 할게. 여러분 힘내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